오, 풍성해진 머릿결. 앞머리 완전 여기하고 지금 여기 굉장히 많이 났어요, 여기가. 야, 이제 까맣게 올라오긴 하는데, 야, 대박 대박. 지금 이쪽도 풍성 빡빡해지고 있어 지금. 오, 여기도 이제 높이 올라오고 있어 이렇게. 여기서 이제 길게 나면 이제 대박 나는 거예요. 근데 앞머리는 빨리 안 자라는 것 같아요. 오, 완전 예전에 비해 가지고는 정말 많이 자랐어. 야.